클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 무브먼트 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볼 텐데요. 지금 이 바닥에서 거래대금이 한꺼번에 터지면서 하락 추세를 깨버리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굉장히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데, 여러분들 지금은 욕심을 더 내야 하는 구간이 아니라 이제 곧 발표될 재단 중대 발표가 나올 때 우리 마지막 슈팅을 생각해서 탈출 전략을 미리미리 짜놔야 될 때입니다. 물론 지금 이게 찐 상승은 아닙니다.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지금 여러분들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때 mainnet genesis 검증자 참여 staking을 시작하게 되는데, 사용자들이 지금 네트워크 보안을 위해서 무브먼트를 staking할 수 있다. 그러면 이 단계에서 이더리움에서 이제 무브먼트 네트워크로 다리 브릿지를 연결하고 악의적인 검증자를 제재하는 slashing 메커니즘이 도입된다. 그러면 staking을 할 수 있다는 건 장기 투자자, 장기 수요가 늘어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수요가 들어와 줄 수는 있지만 이거 하나만으로 단순히 overshooting을 만들 수는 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지금 거래대금이 터져주고 있는 게 바로 고래들이 들어오고 고래들이 매집한 이유인데요. 얘네들이 왜 매집을 할까 생각을 해야 돼요. 오 년, 십 년을 바라보고 매집을 할까요? 아니죠. 이 세력들이 들어온 이유는 단기 펌핑 재료를 내보내면서 overshooting을 한번 주고 여기서 순진한 개미들이 어, 이제 시작이구나 라고 하면서 고점에서 추격 매수가 들어올 때 오히려 물량을 떠넘기고 나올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주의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이 무브먼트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남은 상승 모멘텀이라고 하는 게 일단은 무브 이 점 영 mainnet 베타 오픈 예정인데요. 제이케이와 레이어 원 성능을 강화하고 스마트 계약을 확장합니다. 초기에 DApp onboarding까지 가속하고 두 번째로는 글로벌 파트너십 발표 기대 재료감까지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건데 메인 생태계 마켓플레이스를 오픈합니다. 이런 재료를 앞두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단기 펌핑의 재료로서 재료를 내보내면서 overshooting을 줄 때 우리가 반드시 탈출하고 나와야 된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 무브먼트 재단에서 일월달 말에 예정 중인 중대 발표 세 가지가 있는데 발표 일정까지 해서 제가 이거를 유튜브 정책상 영상에선 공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해놨지만 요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모자이크 없는 원본 파일 그대로 드림과 동시에 여러분들께 무브먼트의 탈출 가격 전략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영상 하단에 제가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이 번호로요, 무브먼트 할 때 무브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일월달 탈출 목표가와 재단 발표 내용과 일정까지 포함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아무 조건 없이 알려드릴 거고요. 무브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목표가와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요 내용은 참고만 하시고 제가 알려드린 이 목표가에 반드시 예약 매도를 걸어 놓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은 한 방에 올렸다가 급하게 폭락을 시키기 때문에 걸어 놓지 않으면 알면서도 기회를 놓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미리 가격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욕심내지 말고 꼭 예약 매도 걸어 놓고 일단 탈출을 먼저 해야 그 다음 기회가 있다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동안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저희 채널을 정말 너무나도 많이 사랑해 주셔가지고 제가 보답드리는 의미로 현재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에 있는데요. 아무래도 현재 바닥에서 급등하는 알트코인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제가 이 재료가 확실하고 바닥에 있는 코인들 위주로 추천을 드려서 같이 성과 달성을 해 나가고 있는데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분들처럼 이렇게 저한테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매일 오전 아홉 시에 급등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고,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따라만 해도 성과 달성할 수 있게 제가 코인명 그리고 이렇게 아래 가격으로 걸어만 두시라고 매수 신호 가격, 매도 목표 가격, 손절 가격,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일월 팔일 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칠리즈 코인 여러분들께 육십사 원 이하에서 매수하시라고 알려드려서 지금도 삼십 퍼센트 가까운 성과 달성 중이지만 목표가를 더 높게 드렸기 때문에 아직 목표가 안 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공개할 수 없는 건데 요것도 여러분들이 차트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지금도 큰 성과 달성 중이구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아, 스토리코인 우리 대박이었죠. 자, 일월 십일 날 여러분들 이렇게 오후나 밤에 문자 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다음날 보내드려요. 스토리코인도 제가 이천구백팔십 원에서 추천드리자마자 바로 삼 거래일 만에 급등이 계속 나와주면서 백이 퍼센트라는 정말 큰 성과 목표 달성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또 가장 최근에 드린 우리 엑시 인피니티도 어, 바로 올라와 주면서 현재 성과 달성 중에 있지만 요것도 목표가 제가 좀 더 크게 드렸기 때문에 잘 홀딩해서 극대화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놓치신 분들은 이제 끝났냐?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천이십육 년 일월 달 들어서 코인 시장 호재도 연달아 나와주고 알트 시즌이 다가오고 있죠. 아직 제대로 된 불장 시작도 안 했고요. 이런 코인들 앞으로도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런 급등 코인 문자 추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제 번호 하나 남겨놨죠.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숫자 칠만 딱 적어서 이분들처럼 그냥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뭐 오전에 보내주신 분들께는 그 당일날 보내드릴 거고요. 아니면은 그 다음날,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일괄적으로 이렇게 대량 문자 시스템을 이용해서 일괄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제 주소록에 다 등록을 해놓고요. 여기 지금 몇백 분이 계셔갖고 제가 한 분 한 분 보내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일괄적으로 주소, 그룹 선택을 딱 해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받아보시고 처음부터 너무 뭐 큰 비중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비중 작게 해서 일단 처음에 한두 번 따라오시다가 진짜 잘 맞고 저랑 좀 호흡이 맞는다 싶으면 그때부터 여러분들 비중 늘려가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앞으로 계속 나올 겁니다. 당연히 제가 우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라고 했는데 뭐 돈 받고 하겠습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해 드리는 거고요. 저는 십 원 한 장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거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저는 이 유튜브, 유튜브 채널 성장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이벤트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대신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숫자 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 급등 코인 받아서 여러분들 좀 괜찮다 싶으면 다시 한번 그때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가지고 제 영상, 제 목소리 기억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미리 눌러주셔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 먼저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눌러주셔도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일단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 부담 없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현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 이천이십육 년 이벤트로서 인생 지표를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브이와프 지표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을까요? 한 인도의 수천억대 자산가가 만든 천재적인 매매 지표인데 이 너무나도 직관적이면서 승률 또한 굉장히 높은 매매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요, 정말 심플합니다. 심플하게 여러분들이 이 지표만 딱 설정해 놓는다면 요 초록선이 왔을 때 초록선에서는 매수를 하면 되고 빨간색 선으로 바뀌었을 때 매도를 하면 됩니다. 즉 초록색은 매수 기회다, 빨간색은 매도 기회다라고 여러분들이 확인만 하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걸 차트의 지표를 딱 설정만 해놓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빨간색 선에서 초록색 선으로 바뀌는 순간에 여러분들이 매수 버튼을 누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매수를 눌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정확한 고점은 알 수 없으나 적어도 빨간색 선으로 바뀔 때 매도 포지션을 종료할 수 있다. 그리고 선물 같은 경우는 반대로 숏 포지션에 또 진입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다시 한번 요 빨간색 선이 초록색 선으로 바뀔 때는 숏 포지션을 정리하고 매수 롱 포지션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겠죠.
이건 선물도 가능하지만 현물 매매에서도 그냥 매수하고 여기서 매도하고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간단합니다. 자, 요게 바로 한 인도의 수천억대 자산가 천재가 만든 매매법인 브이와프 지표라고 하는 건데요. 요거를 제가 한 단계 더 발전시켜서 승률을 조금 더 올린 게 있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게 비트코인 분봉인데요. 여기 초록색 선과 빨간색 선만 간단하게 보시면 돼요. 초록색 선이 왔을 때는 매수를 하면 되고요. 빨간색 선이 왔을 때 매도를 하면 돼요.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초록색 선이 왔을 때 매수를 누르고 빨간색 선이 왔을 때 매도를 누르면 우리가 단타로도 충분히 수익을 챙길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아직 초록색 선에도 안 오고 빨간색 선에도 안 왔잖아요. 그러면 관망을 하면서 기다리다가 어느 순간 이 초록색 선에 닿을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매수를 하고 차트가 반대로 올라갔을 때 빨간색 선에 도달했을 때 매도를 하면 돼서 여러분들이 업비트 현물로 매매할 때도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충분히 매매 승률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를 우리 구독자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지표를 전부 다 제공해 드릴 건데요. 바로 제가 운영하는 이 무료 소통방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타점도 같이 알려드리면서 우리 매매하고 있고, 여기 들어오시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이 지표, 제가 만든 인생 지표를 무료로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지표 저거 엄청 신기하더라고요. 재미 쏠쏠하게 본다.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방금 또 수익을 받네요라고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인증을 전부 다 남겨주고 계신데요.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도요, 여러분들 아래에 제가 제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 테니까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입장하고 싶다라고 입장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전부 다 입장하실 수 있게 도와드릴 겁니다. 답장으로 제가 링크만 전송해 드릴 거고요. 어, 제가 뭐 돈 받고 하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백 퍼센트 무료로 뭐 금전적인 요구 없고 가입 요구 없습니다. 그냥 딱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무료 소통방 링크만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뭐 들어오셔도 되고 들어와서 내용 확인하고 뭐 바로 나가셔도 되니까 일단 입장해서 도움 다들 받아가셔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성공적인 투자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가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바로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